안녕하세요. 김해 진영읍 어전리에 있는 공장부동산 소장 이한진입니다. 먼저 본 공장의 핵심 가치 세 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물류의 심장인 도로의 접근성. 둘째, 넉넉한 전력과 필수 설비. 셋째, 넓고 효율적인 작업 공간입니다. 본 공장은 왕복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 대형 트레일러도 손쉽게 진입 가능합니다. 물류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2314제곱미터 약 700평이며 건물 면적은 1236.85제곱미터 약 374평이며 이 넓은 공간의 공장은 대표님의 사업 계획에 맞춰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높은 층고와 잘 관리된 바닥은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며 5톤 2기, 2.8톤 4기, 총 6기의 호이스트는 즉시 업무에 투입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290kW의 고용량을 확보했으며 어떤 업종의 생산 라인이라도 즉시 가동할 수 있는 힘을 실어줍니다. 2002년에 준공된 견고한 철거구조 건물로 세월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하게 관리되었습니다. 별도의 사무 공간과 화장실이 완비되어 쾌적한 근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김해시 진례면 고모리 최고의 공장 매매가는 23억입니다. 현장을 직접 보고 싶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대표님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정직하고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